너무 배가 고팠던 그날.
얘, 너 뭐 하는 거니? 왜 남이 먹던 음식을 먹고 그래?
그릇을 뺏어간 아저씨. 하지만 잠시 후
자, 새 국수 나왔다. 어서 먹거라. 모자라면 말해. 더 있으니까.
난 다시 허겁지겁 배를 채웠다.
괜찮으니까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어. 너 이름이 뭐니? 부모님은?
저는 윤세리이고 고아로 태어났어요. 돈 벌려고 서울에 왔는데 이상한 아저씨들한테 잡혔다가 겨우 도망쳤어요. 그런데 갈 데도 없고 돈도 없는데 배가 고파서.
아이고, 불쌍한 것. 그럼 이제 배고프면 우리 가게로 와. 아저씨가 밥은 그냥 먹여줄게.
정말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괜찮아, 어여 앉아서 먹어.
아저씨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깨끗한 옷을 챙겨 안 보이게 돈을 넣고는
이건 우리 딸 옷인데 그 옷 더러우니까 이 옷으로 갈아입어라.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날 태어나서 처음 느낀 따스함을 난 잊을 수 없었다. 그리고 10년 후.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혹시 여기 사장님 좀 뵐 수 있을까요?
제가 사장인데 무슨 일이신가요?
예전에 여기서 국수 가게 하시던 분을 찾고 있는데요.
국수가게? 아전에 김 사장님 말씀하시는구나. 그분은 3년 전에 가게를 접으셨어요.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코로나 때 김 사장님 따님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 일 있고 우울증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이죠 뭐.
사장님 집이 어딘지 아세요?
주소가 여기가 맞나 모르겠네. 일단 여기 한번 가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난 아저씨를 찾아 헤매고
혹시 이 주소가 어느 집인지 아세요?
여기면 골목 끝집이야.
고맙습니다. 아저씨 계세요? 아저씨, 아저씨, 저 왔어요.
누구세요?
저 세리예요. 10년 전 공짜로 먹여주시고 돈도 주셨던.
아, 그래, 세리구나. 기억난다. 많이 예뻐졌구나.
늦게 와서 죄송해요. 아저씨, 우선 병원에 가요.
세리야, 괜찮다.
그때 아저씨가 주신 건 그냥 국수 한 그릇이 아니었어요. 저에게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때 아저씨 아니었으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괜찮으시면 돌아가신 따님 대신 제가 딸이 되어드릴게요.
그래, 고맙구나. 내게 다시 딸이 생기다니.
아빠, 이제 제가 잘 모실게요.
그래, 배고프지? 아빠가 오랜만에 국수 해줄게.
아빠, 누워 계세요. 이젠 제가 다 해드릴게요.
그렇게 저에게는 세상에 하나뿐인 아버지가 생겼고 아빠에겐 두 번째 딸이 생겼습니다. 국수 한 그릇으로 맺어진 저희 부녀 이야기가 따뜻했다면 화면을 두 번 두드려주세요.